안녕하세요. 세종 다람쥐 부동산 티비 서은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공시가격 최고 하락 소식과 삼월 세종시 부동산 가격 거래량 모두 상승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종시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삼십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해 전국에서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을 했습니다. 공동주택 공시가격 하락으로 인해 보유세 부담이 대폭 감소하며 지역 가입자의 건강보험료와 국민주택 채권 매입 등의 부담도 함께 크게 줄었습니다. 지역 가입자의 건보료가 세대당 전년 동월 대비 월평균 삼천팔백삼십구 원 감소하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정부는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공시가격 하락으로 국가장학금이나 기초생활보장제도, 장려금 등에서 활용되는 소득 환액이 크게 감소함에 따라 복지 혜택도 크게 늘어날 전망이라고 합니다. 세종시에서 공시가격이 가장 비쌌던 한때마을 육 단지 이십칠 층 전용면적 이백칠십사 제곱미터의 경우 지난해 이십칠억 천오백만 원이어서 올해는 십팔억 육백만 원으로 공시가격이 구억 구백만 원 내렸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팔십칠 주 만에 하락을 멈추고 이 주 연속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살펴보면 삼월 이십칠일 기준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전세 가격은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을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종시 주간 아파트 가격은 전주와 같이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새롬동과 다정동의 아파트들이 완만한 가격 상승세를 보이며 상승의 폭을 유지했습니다. 새롬동의 새뜸마을 십 단지의 경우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칠 층은 일월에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었는데 삼월에는 같은 칠 층이 오억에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십칠 층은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가 되었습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사 단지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사 층이 일월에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가 되었으나 삼월에는 칠 층이 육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가 되었고 십일 층은 육억 구천팔백만 원에 최고가 신고가 되었습니다. 거래량 또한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삼백구십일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 올해는 벌써 천백구십사 건으로 지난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매매 계약이 되었습니다.
세종시의 전셋값도 급매물이 소진이 되면서 영 점 영사 퍼센트 올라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했습니다. 반면 대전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영 점 이일 퍼센트, 충남은 영 점 이 퍼센트 각각 하락했습니다. 아실의 자료를 살펴보면 주택 매수 심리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숫자가 클수록 매수 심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하반기부터 매수 심리가 부쩍 증가했고 삼월 후반기에 들어서는 좀 주춤하는 듯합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에 관한 소식과 대출 금리의 인하 등으로 급매물들이 소진이 되고 새롬동, 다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매수 문의가 증가하면서 세종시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 전환이 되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상승 전환됐다고는 하지만 앞으로 계속 지속적인 회복기를 예상하기는 좀 어려울 듯 싶습니다. 세종시가 지금까지 너무 큰 폭으로 하락했다 보니 일시적인 조정 효과일 수 있다는 의견들도 많습니다. 지금까지 삼월 한 달간 세종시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의 서은주 공인중개사였습니다.